이 여섯, 공성 자 떴더니 내냥야게니 스타 스타 r 이크모바 손. 가시 아본적있 <목소리> 어? 게임 에서, 그니까 의쪽게임고 허리도 닦아. 은가, 베가, 걔들기 걸렸다 그야니들기야걔야 걔들기야. 기야걔들이라고들기야 걔들기야. 걔들기야. 걔한번 Ten seconds. Down at five seconds. That is a welcome mat. Get ready to engage. Welcome mat deployed. I'm <laughs> a what? 이맵은 글라스 엄청하잖아. 야, 이거 밖에서 안으로는 되는데 안에서 밖으로는 안 되지? 유리 청소는 뭐? 주방어아 이걸라.. 이게 안맞네 뭐냐? 뭔능력이야 뭐 이런 기친 아, 아니, 기 없구나 는스트야스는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는 스나 1층이면은 에브이런 굿! 버스! 알고 있구나 응? 뭐라고? 애들 버스배 아굿 버스 너는 응넌 음. 매판 할 때마다 나도 점화를 해야 해그 버스 따나의봐 <목소리> <목소리> 뭐라는 거야? 이 다마스 같은 느낌이 어? <laughs> 아니야. <목소리> 카메라 어떻게 지

위험..무수겠지? 어나 죽었어 아니구나 이하나구나 <laughs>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아 카메라는 같이 깔았네 썸아 야발 와. 이거 몰랐는데? <laughs> 있는데? 구독 한번 눌봅시다 무슨 야 설마 이걸? 한개 아저. 10 seconds to go. 5 seconds r e m a i 와, 이건 인정. 굿버스. 아니 방금 에이스냐? 이번 판? 아니. 네명 잡았나? 지리네 이래서 수비가 사이다 야, 칼리도 그거 벽 뚫는 거 되나? 유리창 뚫는거한네 우리가 처음 s o 소 같은데 아아니 on t h 아래층인가? 아. 10 아. 10 아시이지줄기녀석 Found 서저이발견됐다는데 아, 이병 안 부서지는구나. 윙, 음. 있네. 이게 머리가 안 맞냐? 진짜 이없네 내가 붙 ал에 몇... 몇성구함 까도 되는 부분이냐? 어 나카 아이 켄론 아이 ㅆ il SC가 Imma 포 wir 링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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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성했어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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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이 이겼습니다.